자, 마산 내서 내서의 한일 유앤아이 지금 공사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.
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.
다행히 오늘 해가 이제 뭐 되게 좋았는데, 날씨가 좋았는데 갑자기 이제 구름이 지네요.
떠오르는 너의 모습, 내 살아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.
그래도 날씨는 일하기는 딱 좋은 날씨 같아요.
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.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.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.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. 막다른 길 다다라서 낯익은 벽 기대보며 가로등 속 환히 비춰지는 고백하는 내가 보여. 떠오르는 그때 모습, 내 살아나는 설레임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순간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. 아직 나를 생각할지 또 그녀도 나를 찾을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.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.
자, 실리콘은 지금 다 제거한 상태고요. 그라인더까지 지금 한 상태입니다.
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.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
자, 지금 실리콘이 많이 벌어져 있는데요. 여기 밑에는 뭐 굳이 제거 안 해도 되는데 보시면 다 벌어져 있죠.
내 가슴이 밤하늘에 외쳐본다. 이 거리는 널 기다린다고.
참 덧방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저희는 덧방을 안 하고 일단은 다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른 차 한번 보실까요? 그래도 보시면 싹 다 벌어져서 비바람 치면은 이쪽으로 이제 물이 다 들어오는 거고요.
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.
여기도 마찬가지로 싹 다 벌어졌네요.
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
그러면 이제 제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예, 일단 실리콘은 지금 다 제거했고요.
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.
예, 보시면 예, 크랙도, 크랙 있는 것도 지금 일단 지금 다 제거했고요. 여기는 참 덧방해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덧방은 안 하고요. 올 제거로 해서 제거 시공을 하는 업체입니다. 이제 가격적으로 이제 싼 거를 원하시면 저희 쪽하고는 좀 안 맞고요. 예, 완벽하게 시공을 원하시는 고객님들만 전화를 주시면 되시고요. 이제 덧방 시공을 꼭 원하신다 하시면 해드릴 수는 있어요. 해드릴 수는 있는데 일반 그냥 덧방 하신 어 이제 업체 가격보다는 조금 더 나가겠죠.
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.
그냥 막 덧방하는 게 아니라. 자, 실리콘 지금 마무리한 상태고요. 예, 깔끔하지는 않습니다.
떠오르는 너의 모습, 내 살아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.
최선을 다할 뿐이죠. 최대한 그래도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했고요. 오버된 것도 있지만 일단 실리콘은 하자 없이 지금 다 꼼꼼하게 지금 처리를 했고요.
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.
이렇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집밖에 작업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.
그러면 일단 마무리창 하나 하러 이제 내려가야겠네요.